서울보다 더 많이 거래된 아파트가 있다고요? 올해 서울의 대표 단지인 잠실 파크리오보다 거래 흐름이 활발했던 경기도 단지가 있습니다. 그것도 한때 미분양으로 외면받던 아파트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실수요자와 투자자가 동시에 몰린 단지, 과연 어디일까요? 오늘은 경기도 아파트 실거래 상위 7곳을 소개해드립니다. 입지, 평형, 실거래가와 거래량이 높은 이유까지 꼼꼼히 짚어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7위는 용인시 모현읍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2단지입니다. 2025년 1월 입주 시작, 총 1318세대, 최고 29층으로 구성된 대단지입니다. 1단지와 3단지가 양옆에 붙어 있어 사실상 4,000세대에 가까운 대규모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입지를 보면 현재 지하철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수서광주 복선전철 개통 예정으로 서울 접근성이 대폭 향상될 전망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태전, 고산지구 개발이 진행 중이며 분당 생활권 인프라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도연초등학교가 위치하고 남쪽으로는 녹지가 펼쳐진 조망 프리미엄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4개, 욕실 2개인 33평형 기준 분양가는 5억 초반대였고 최근 실거래는 2025년 9월 5억 2,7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분양가 대비 실거래가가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 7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입주 초기 신축 단지라는 특성상 실수요자 중심의 매수세가 빠르게 유입됐고 비교적 전매 제한이 완화된 지역이라 거래가 활발했습니다. 입지 여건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분양가 수준의 실거래가, 녹지 조망, 그리고 교통개발 기대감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눈여겨볼 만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7위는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2단지입니다. 6위는 과천시 원문동에 위치한 래미안슈르입니다. 2008년 준공, 총 3143세대, 최고 25층으로 구성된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4호선 정부과천 청사역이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입니다. 주변에 이마트, 지하철역 상권, 공원 등이 가까워 생활 인프라가 우수하고 도보권의 초, 중, 고등학교가 있어 학부모 실거주자 선호도가 높습니다. 개발 호재를 보면 GTX-C 노선이 과천 청사역을 경유할 예정이며 위례 과천선 등 추가 교통망 확장이 예정돼 있습니다. 더불어 과천지식정보타운 개발과 정부청사 이전 가능성 등 행정중심지로서의 입지 가치가 꾸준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인 26평형이 2025년 10월 19억 1천만 원의 최고가를 갱신하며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19억 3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준공 18년 차임에도 가격 수준이 상당히 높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광명 뉴타운 재개발로 조성된 신축 단지로 앞으로 이 일대 개발 기대감이 크다 보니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관심이 많아 거래가 활발했습니다. 최신 신축 단지 대비 건물, 설비 노후는 아쉽지만 입지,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는 시세를 감안하면 지금도 충분히 실거주 목적이나 향후 가치 측면에서 눈여겨볼 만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6위는 래미안 슈르였습니다. 5위는 성남시 신흥동에 위치한 산성역 포레스티아입니다. 2020년 준공, 총 4089세대, 최고 28층으로 구성된 매머드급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8호선 산성역까지 도보 약 7분 거리의 역세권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이마트, 성남시 의료원, 공원 등이 위치해 생활 인프라가 비교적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학구는 성남북 초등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학부모 실거주자들에게 인기 있는 환경입니다. 개발 호재를 보면 단지 인근에 위례 3동선 및 위례선이 예정돼 있어 교통망 확충 기대감이 반영돼 있습니다. 또한 인근 남위례 개발지구, 복합상업지구, 조성계획 등의 변화가 입지 가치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인 23평형이 2025년 10월 11억 9천만 원에 최고가를 갱신하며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12억 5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갭 투자가 가능했고 역세권과 공세권, 대단지라는 장점이 있어 2025년 초 시장이 회복되면서 거래량이 빠르게 살아났습니다. 역세권, 생활권, 학군이라는 삼박자를 갖춘 입지에 가격 안정성과 미래 개발 기대감까지 고려하면 지금도 실거주 목적이나 향후 가치 측면에서 충분히 눈여겨볼 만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5위는 산성역 포레스티아였습니다. 4위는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 아크포레자이 위브입니다. 2021년 준공, 총 2104세대, 최고 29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7호선 광명사거리역까지 도보 15분 거리로 지하철 접근성은 양호합니다. 단지 인근에는 마트와 편의시설, 공원 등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이 우수합니다. 학구는 초, 중, 고등학교가 도보권에 위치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개발 호재를 보면 광명 뉴타운 재개발 구역 중 하나였던 인근 새터지구 구역이 정비 완료 단계에 있으며 광명역세권 복합개발, 도심권 교통망 확충 계획이 진행 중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인 24평형이 2025년 10월 8억 9천만 원에 최고가를 갱신하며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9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입주 5년 차임에도 가격이 꾸준히 지지되고 있습니다. 신흥상업지구 대비 일부 상권이 부족하고 대단지임을 고려할 때 동별층, 향, 조망 차이가 거주 만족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하지만 입지와 교통 여건, 학군이 갖춰진 환경에서 가격 흐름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나타나는 점을 고려하면 지금도 실거주자나 가치 투자 측면에서 주목할 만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4위는 광명 아크포레자이 위브였습니다. 3위는 안양시 안양동에 위치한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입니다. 2016년 준공, 총 4250세대, 최고 32층 규모의 매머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도보 접근성은 아쉽지만 1호선 명학역과 안양역 사이에 위치해 버스나 자차로 지하철 접근이 수월한 편입니다. 단지 주변엔 이마트와 병원, 학원가 등이 밀집해 있고 초등학교도 도보권에 있어 생활 편의성과 학군 여건 모두 갖췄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개발 호재를 보면 단지 인근으로 월곶판교선이 예정돼 있어 향후 교통 접근성이 더욱 개선될 전망입니다. 또한 주변에는 정비사업이나 재개발 이슈가 있어 지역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인 24평형이 2025년 10월 7억 8,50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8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대단지의 연식도 괜찮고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다 보니 실거주자 중심의 거래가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신축 단지들에 비해 외관이나 커뮤니티 시설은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대단지, 생활 인프라, 안정적인 시세 흐름을 고려하면 실거주 목적은 물론 중장기 가치 측면에서도 여전히 주목할 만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3위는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였습니다. 2위는 안양시 호계동에 위치한 평촌 어바인 퍼스트입니다. 2021년 준공, 총 3,850세대, 최고 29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1호선과 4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금정역이 도보 25분 거리로 다소 먼 편이지만 다양한 버스 노선이 이를 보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향후 GTX-C 노선이 금정역을 경유할 예정이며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도 개통이 예정돼 있어 교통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생활 인프라는 평촌 먹거리촌, 병원, 공공시설이 인접해 거주 편의성이 높습니다. 학구는 호원초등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평촌 학원가도 가까워 학부모 수요자들에게 실거주 선호도가 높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인 25평형이 2025년 10월 8억 7,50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8억 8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신축 대단지라는 점에서 실입주 수요가 빠르게 유입되었고 평촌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장점과 향후 교통 개선 기대감까지 겹치면서 거래량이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현재 지하철 접근성이 떨어지고 일부 상권이 부족하다는 점이 아쉬울 수 있지만 대단지, 학군, 인프라, 미래 교통호재를 감안했을 때 실거주자들에게 매력적인 단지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 2위는 평촌 어바인 퍼스트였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1위입니다. 1위는 2025년 5월 입주, 총 2633세대, 최고 29층 규모의 대단지로 의왕시 내손동에 위치한 바로 인덕원자이 SK뷰입니다. 입지를 보면 4호선 평촌역까지 도보 접근성은 아쉽지만 버스를 이용하면 15분 내외로 지하철 접근이 가능합니다. 생활 인프라는 롯데마트, 안양 농수산물시장 등이 가까워 실거주 편의성이 높고 단지 주변으로 숲과 녹지가 풍부해 조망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구는 초, 중, 고등학교가 도보권에 위치해 교육 환경이 안정적입니다. 개발 호재를 보면 인덕원역에 GTX-C 노선이 예정돼 있으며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의왕시 주변에서 진행 중인 정비사업 확대와 포일지구 등과의 생활권 연계성도 강화되고 있어 중장기적으로 입지평가가 재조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인 24평형이 2025년 9월 8억 8,500만 원의 최고가를 갱신하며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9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분양 당시에는 고분양가 논란으로 계약률이 낮아 미계약 물량도 다수 나왔지만 최근 시세는 상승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수도권 남부권에서 보기 드문 대규모 신축으로 실수요자와 투자 수요가 꾸준히 유입됐고 여기에 미래 교통 개선 기대감이 맞물리며 거래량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현재 교통은 다소 아쉽지만 신축 대단지와 입지를 감안했을 때 앞으로 주목할 만한 단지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 1위는 인덕원자이 SK뷰였습니다. 오늘은 거래가 활발한 경기도 아파트 7곳을 살펴봤습니다. 모두 대단지, 생활 인프라, 개발 호재를 갖춘 단지들이었습니다. 이런 요소들이 맞물릴 때 거래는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 영상에서 눈여겨본 단지가 있으셨나요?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